커피 나왔습니다.
저기요. 커피가 잘못 나왔는데요.
어, 죄, 죄, 죄송합니다. 제가 얼른 바꿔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저 혹시 얼음 맥스시죠?
네. 아, 네.
네, 여기 나왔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
다음에 올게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 See you.
어? 저 혹시
네? 어? 어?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?
<laughs> 봤구나. 다음에 봐요. See you.
관리인 넘버 삼팔구칠오 번 출근.
나의 하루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.
쓸모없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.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 찾을까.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.
안녕하세요, 준. 오늘의 기분이 어떠신가요?